각뿔의 전개도의 활용. 오른쪽 전개도를 접어 만들 수 있는 입체 도형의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각뿔은 밑면이 한 개이고 옆면이 모두 한 점에서 만나는 게 각뿔이죠. 첫 번째, 어떤 입체 도형이 되는지 알아보자. 밑면이 한 개이고 사각형이 되므로 밑면이 이게 지금 사각형인 이런 각뿔이 돼 사각뿔이죠. 전개도를 접었을 때 오른쪽과 같은 이러한 사각뿔이 됩니다. 그럼 제일 긴 거 이게 팔 센티미터 주어졌고, 그 다음에 사각형의 한 변은 삼 센티미터, 긴 변은 오 센티미터가 되는 이런 사각뿔이 된다. 이렇게 된 모서리 길이를 구할 수가 있죠. 팔 센티미터짜리가 하나, 둘, 셋, 넷, 팔 센티미터짜리 네 개, 그 다음에 오 센티미터짜리가 하나, 둘, 두 개, 오 센티미터짜리 두 개, 삼 센티미터짜리가 두 개. 이렇게 요거를 다 더해주면 모서리 길이의 합이 나옵니다. 팔 다시 일 번 오른쪽 그림은 옆면의 모양이 합동인, 합동인 여섯 개의 이등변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각뿔의 전개도입니다. 이 전개도를 접어서 만들 수 있는 각뿔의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럼 얘는 밑에 밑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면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면체고 옆면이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있어요. 이게, 어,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지금 각뿔이죠. 여기서 삼각형이 이렇게 여섯 개가 옆면이 생기는 이렇게 육각뿔인데, 여기, 어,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다 구 센티미터죠. 그리고 여기 밑면은 다 육 센티미터가 되는 이러한 각뿔이 됩니다. 모서리 길이 합은 이 육 센티미터짜리가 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육 곱하기 육 더하기 구 센티미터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구 센티미터짜리도 여섯 개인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거 해주면 육 더하기 구, 십오 곱하기 육이죠. 십오 곱하기 육 하면은 구십. 그래서 길이 합은 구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팔 다시 이 번 오른쪽 그림은 옆면의 모양이 합동인, 옆면의 모양이 합동인 다섯 개의 이등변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각뿔의 전개도입니다. 이거는 오각뿔이네요. 그러면 밑에가, 어, 이게, 어, 이등변 삼각형이고 합동이라고 했으니까 요 길이가 다 똑같죠. 여기가 다 사 센티미터라는 얘기예요. 정오각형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이고 꼭지점 하나로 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정오각뿔인데, 그러면 여기 길이, 이때 길이, 기역의 길이를 구하시오. 각 뿔 모서리의 합이 주어지고 길이를 구해라. 여기가 기역이라고 하면 기역이 지금 오각형이니까 다섯 개가 있죠. 기역 곱하기 다섯 개 더하기 요거 밑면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라고 주어진 게 오각형이니까 다섯 개, 사 곱하기 오, 이거 한 값이 오십오가 된다는 얘기죠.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오십오니까. 그러면 기역 곱하기 오 한 값은 오십오에서 사, 오, 이십 빼니까 삼십오. 이걸 만족하는 기역은 칠이 되겠네요. 칠, 오, 삼십오니까 기역의 길이는 칠 센티미터이다.
삼 번 오른쪽 육각불의 옆면은 모두 합동입니다. 옆면이 모두 합동인데 이게 한 모서리 길이가 십 센티미터라고 주어졌고요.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모서리를 모두 잘라 이 모서리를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 육각불의 전개도를 만들었을 때 이 전개도의 둘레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밑면은 육각형, 밑면은 육각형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십 센티미터, 옆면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요런 이등변 삼각형이 어, 이게 지금 여섯 개가 붙게, 여섯 개가 이렇게 붙어 있겠죠. 이렇게 생긴 전개도가 되어서 이 모서리, 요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모서리를 모두 자르라고 했으니까 이 긴 쪽으로 다 잘라져서 긴 쪽이 이렇게 다 바깥으로 나오는 전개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육각불의 전개도를 만들었을 때 둘레를 구하시오. 둘레는 여기가 지금 십 센티미터짜리가 양쪽으로 있어서 이십 센티미터가 되는데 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으니까 이십 센티미터짜리 여섯 개, 백이십. 그래서 둘레는 백이십 센티미터가 됩니다.